네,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사일 마감시황 안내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은 또 안타깝게도 시장이 좀 조정을 받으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또 기관 투자자들이 아, 일조 네, 이천억. 금융 투자가 자꾸 왔다 갔다 하네요. 어제는 매수했다가 오늘 매도했다가 음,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게 하고 있습니다. 아, 외국인도 또 순매도가 나왔고 동반해서 삼 조 이후에 또 이 조. 아, 정말 힘든 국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. 대신에 또 이제 그 경기 민감주들은 또 살아나고, 어, 그렇게 가기 때문에 음, 시장 자체가 망가진다고는 좀 보고 있지 않습니다. 삼성전자, 하이닉스, 에스케이케미칼, 엘지전자, 아, 대형주 위주로 좀 조정을 받았네요. 근데 포스코 쪽은 좀 살아나고 있고, 현대차, 기아차, 시장 전체를 좀 팔았다라고 좀 볼 수밖에 없는, 어, 그런 흐름인 것 같습니다. 한화그룹주, 롯데칠성 이런 건 좀 계속 올라오죠. 재밌죠, 이런 게 주식이. 롯데 쪽, 예, 롯데쇼핑, 뭐 롯데, 현대백화점, 신세계, 예, 쪽, 그 다음에 어, 게임 쪽, 제이콘텐트리. 와, 제이콘텐트리가 많이 올라왔네요. 네, 와, 제이콘텐트리. 그 다음에 증권, 키움증권이 영 힘을 못 쓰네요. 한번 좀 반등이 나올 것 같기도 한데, 증권주 조정, 그 다음에 금융주 반등, 디지비 뭐 이런 것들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쵸? 금융주 하신 분들은 대부분 수익 나셨을 것 같습니다. 제 얘기 드린 이후로. 그렇죠? 제이비금융지주 다 수익 나셨죠? 네, 축하드릴 거예요. 네, 그 다음에 셀트리온도 오늘은 조금 다행히 수급이 풀리면서 반등이 나왔습니다. 렉키로나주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 뭐 크게 무리 없이 가격 조정, 기간 조정 뭐 이런 국면이지 않나 생각되고 있습니다. 큰 무리는 없는 것 같네요. 오늘은 특별히 코멘트 드릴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셀트리온 얘기는 안 드리고, 씨젠도 한번 반등 나올 때 됐고, 바이오 쪽도 좀 조정, 전반적으로 큰 조정. 네, 그 다음에 어, 화장품 쪽, 네, 화장품 쪽 계속 좋죠. 항공주 반등 나왔고요. 네, 이쪽 계속 관심을 좀 가져보시는 게 어, 좋지 않을까. 예, 항상 얘기 드리지만 항공, 여행, 화장품 쪽은 조정 받으면 관심을 가져라. 예, 시장이 좀 변모하고 있는 이 부분입니다. 계속 뭐 이천 불 빠진 분들 다시 매수하면 또 수익이 좀 났겠죠. 예, 토니모리, 한국 화장품, 코리아나, 아모레퍼시픽, 한국콜마, 호텔신라 이런 게 가다가 갑자기 빵 나올 수도 있습니다. 현대백화점, 또 현대, 항공주, 아시아나항공. 아, 아시아나항공이 매각 이슈 때문에 뭐가 지금 걸려있는 것 같은데, 제주항공 또 신고가네요. 그쵸? 진에어, 네, 제주항공 진에어가 좀 계속 움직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뭐, 어, 시장이 어, 특별할 게 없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어저께 제가 어, 넌센스 퀴즈 <laughs> 한번 내드렸는데 어, 돌잔치를 영어로, 예, 혹시 맞추신 분 있을까요? 네, 이게 뭐 댓글 기능도 없고 뭐 이, 소통이 안 되니까. <laughs> 네, 아무튼 어, 답은 음, 어, 락 페스티벌입니다. 예, 락 페스티벌. 예? 뭐냐고요? 예, 락이 돌이죠. 그리고 페스티벌이 잔치죠. 그래서 <laughs> 돌잔치를 영어로 하면 락 페스티벌입니다. 예, 넌센스입니다. 넌센스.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요. 재미가 없습니다. 예, 아재 개그죠. 예, 재미가 없네요. 역시. 그렇게 어, 좀 또 뭐 이렇게 한번 웃는 거죠. 네. 어, 마무리 장 마무리 잘 하시고 어, 뭐 시장은 이렇게 저렇게 좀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나 결국엔 어, 다우산업지수가 좀 치고 나가면서 결국에는 시장은 조금씩 조금씩 또 우상향하지 않겠냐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견해입니다. 예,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좀 빠졌네요. 다우산업지수가 어, 크게 무리가 없기 때문에 이러면서도 금융주가 또 계속 은행이 살아나면 전체적으로 경기는 좀 살아나지 않겠나. 아, 그 다음에 뭐 다시 경제는 좀 하락으로 되지 않겠나. 근데 상해 종합하고 지금 홍콩 쪽이 자꾸 찌끄덩 찌끄덩 하니까 아, 이 부분이 조금 찝찝한 게 있긴 합니다. 오늘 미증시가 또 급락 나오면 또 피곤하죠. 근데 미국이 또 이제 여기서 강하게 나스닥이 또 조정받고 그러면 또 괴로울 수 있으나 한번 또 미증시가 워낙 들쭉날쭉하긴 게 특징이니까 그걸 기대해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짧고 굵게 좀 마무리해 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